영업비밀의 체계적 관리는 첫째, 영업비밀로 관리할 정보를 선정하는 것에서 시작합니다. 보시는 예는 정보의 성질상 또는 영업전략상 기업의 정보를 영업비밀로 보호하는 것이 유리한 경우입니다. 둘째, 영업비밀 기본 방침을 제정합니다. 영업비밀 기본 방침은 사업활동에 필요한 영업상의 비밀정보와 관련되는 내용을 기업 또는 비밀 취급 비인가자로부터 보호하기 위한 제반사항을 규율하고 체계적이고 조직적인 관리 기반을 구축하기 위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셋째, 영업비밀 관리에 관한 기본적인 사항을 심의, 확정하기 위하여 영업비밀 관리기구를 운영합니다. 넷째, 영업비밀 관리 규정 제정 후에는 이를 책임 운용할 영업비밀 관리 업무 전담 부서를 설치하고 구체적인 영업비밀 관리 목적과 목표를 정하여 이를 달성하기 위한 실시 계획을 별도로 책정하여 실행합니다. 이때 실시 계획은 중요하고도 긴급한 과제에 대응하는 것으로부터 출발하여 점차적으로 영업비밀 관리에 관한 위험 전체를 경감시켜 나가는 방향으로 책정하도록 합니다. 실시 계획을 실행할 때에는 권한이 없는 자가 비밀에 접근하는 것을 불가능하도록 하는 접근 제한 조치와 비밀 정보와 그 외의 정보를 구분하고 이를 비밀이라고 인식하여 다루게 하는 조치를 함께 취하여 객관적 인식 가능성을 높이도록 합니다. 이때 접근 제한 조치와 객관적 인식 가능성은 상호 보완 관계에 있으므로 어느 한쪽을 소홀하지 않도록 합니다.